유후. 나름 괜찮죠? 아, 여기는 미치겠어요. 매번 이렇게 차들이 싱싱 다니는데 불법 횡단을 해야 돼요. 가요?
Anywhere. <laughs> That looks old. That maybe the
그치. 여기가 영국이 만든 도시니까. 제가 뭐 때문이냐면 이렇게 넓은 광장이면 우리나라에는 표지판이 있잖아요. 들어가지 마시오. <laughs> 그래서 제가 들어가도 되나 안 들어가도 되나 사람이 없어가지고 했는데 그러면 하는 말이 여기 영국이 만들어 놨으면 들어가도 되는 거야. 왜냐면 이거는 밟으라고 있는 거지 <laughs> 걸으라고 있는 거지 그냥 심어놓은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맞는 말이죠? 아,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약간 가끔은 fundamental이 다르니까 <laughs> culture가 다르니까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port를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물류. 이제 밖으로 보내는 물류들에 해당하는 거죠. 어마무시합니다. 여기 보시면 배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왔다 갔다 해요. 이제 싱가포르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점령지를 당한 건 얘네 동네가 그 첫 번째 포르투갈, 두 번째 네덜란드, 아 스페인이구나. 스페인, 그 다음에 네덜란드, 그 다음에는 영국한테 지배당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중국 가 들어가는 길목에 있어요. 그러니까 동아시아로 가는 물류의 길목에 있어서 얘네들이 port가 필요했어요. 그러니까 영국이나 유럽에서 남아공, 케이프타운 지역 아시죠? 남아공을 거쳐서 인도, 그 다음에 인도에서 이 동네, 이 말레이시아, 싱가폴, 원래 싱가폴이 말레이시아 이제 파트였으니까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밑에 상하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었거든요. 이제 지도가 머릿속에서 그려지시죠? 그러느라고 얘네가 좀 역사가 복잡해요. 우리나라는 하도 처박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는 없었고. 네, 요거 아시다시피 저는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, 얘기하는 거. 그래서 찍어보았습니다.
여기가 그레엄이 오고 싶었던 이제 port예요. 근데 수리한다고 막아놨습니다. 이번에는 좀 unlucky인 게 가고 싶은 곳이 전부 다 수리합니다, 보수합니다, 뭐 내지는 당분간 운영 안 합니다 이런 게 많아서 지금 좀 기분이 나빠요. <laughs> 이상하게 이번 여행에서는 그레엄이 하고 싶은 거 다 안 되네. 하이코나. 어쨌든 여기가 이런 게 있는 거 봐서는 방어선이겠죠? 아무래도 선진국 사이에서도 뺏고 뺏기는 지역이고, 그 다음 이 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도 자꾸만 외부 사람들이 괴롭히니까 이런 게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우와, 덥다. 진짜 끝내주게 덥다. Royal Malaysian Navy. 그렇지, 여기가 중요한 곳인가 보군. 닭들이 왜 나와있지?
우와, 끝까지 보신 건가요? 훌륭하십니다. 좋아요 꾹과 함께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.